전주시 팔복동에 위치한 한 제지업체가 고형연료 소각시설을 운용하려는 것과 관련해 지난 10일 전주시가 사용허가 신청을 불허했습니다. 이른바 주민 수용성이 검증되지 않았다는 건데 행정소송이 불가피해 보입니다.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10일 전주시는 업체 측이 낸 고형연료제품 사용허가 신청을 불허했습니다. 시는 해당 시설로 인한 영향을 인근 주민들이 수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업체 측의 검증이 미흡했다고 판단한 겁니다.
근데 주민들이 찬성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. 주민 수용성이라는 건. 그래서 법의 재량 내에서 저희가 그렇게 요구를 했었고 보완 요구를 했었고 또 그 이후에도 한번 보완 요구를 했었고 근데도 이제 반대가 계속 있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올해 1월 달에 그 서류를 반려를 했었던 상황이에요.
고형연료는 폐기물 중 가연성이 높은 플라스틱이나 목재 등을 사용해 만든 재생연료입니다. 이 때문에 인근 주민들과 환경단체 등은 유해 화학물질이 포함된 미세먼지 농도가 더 높아질 수 있다며 강하게 반발해왔습니다. 시는 이번 결정이 지역 주민의 건강권 침해를 막기 위한 조처라고 설명하며 소송에 대비하겠다고 밝혔지만 전망은 밝지 않습니다. 현재 해당 시설의 공정률은 75%로 애초 업체는 11월 시설을 준공할 예정이었습니다. 특히 지난 2016년 전주시가 이미 대기 배출시설 허가를 내줬고 또 전주시의 건축허가 불허가 처분 역시 행정심판에서 업체의 승소로 끝난 바 있습니다. 여기에 관련한 비슷한 소송에서 지자체가 연달아 패소하고 있어 자칫 전주시가 소송 비용까지 부담해야 할 가능성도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.
시민들하고 저희들이 고민을 하다가 당연히 시민들 건강권을 위해서 불허가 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한 것이라 나중에 이제 이것은 지금 입장에서는 당연히 저희가 이긴다고 보고.
한편 시는 조례를 개정해 고형연료제품 사용시설의 입지 제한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지만 사후 약방문이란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할 전망입니다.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.